워너원 황민현, 대세돌이 선택한 귀여운 빠다코코넛 니트는 나야나. 대세 아이돌 황민현의 유니크한 공항 패션이 주목받고 있다. 지난 십오일 그룹 워너원의 황민현이 멤버들과 함께 방콕 팬미팅 참석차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태국으로 출국했다. 이날 황민현은 대세돌답게 단연 돋보이는 꽃미모와 함께 센스 있는 공항 스타일링을 선보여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그는 아기자기한 빠다코코넛 디자인 포인트로 들어간 귀여운 분위기의 니트와 블랙 팬츠를 매치해 편안한 캐주얼 룩을 연출했다. 또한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 안에 블루 컬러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레이어링해 더욱 깔끔하면서도 경쾌한 감각을 더했다. 황민현이 공항 패션으로 선보인 니트는 엘에프의 여성복 브랜드 질바이질 스튜어트와 빠다 코코넛의 이색적인 콜라보레이션 제품으로 알려졌다. 특히 황민현은 이날 여성용 제품을 특별 제작해 남성 사이즈로 착용하며 더욱 관심을 모았다. 한편 황민현이 속한 그룹 워너원은 오는 십일월 셋째 주 컴백을 목표로 디패키지 앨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